비상방송 설비의 음향장치 설치 기준으로 옳은 것은? 네, 보기 중에서 네, 비상방송 설비의 음향장치 설치 기준으로 옳게 설명된 것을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음량 조정기의 배선은 이선식으로 할 것. 틀 아니죠. 이선식. 이선식이 아니고요. 바로 삼선식으로 해야 되는 거죠. 이 선식이 아니라 삼선식으로 할 것. 이 번. 기동장치에 따른 화재 신고를 수신한 후 필요한 음량으로 화재 발생 상황 및 피난에 유효한 방송이 자동으로 개시될 때까지의 소요시간은 육십 초 이하로 할 것? 아니죠. 육십 초 이하가 아니고요. 십 초 이내로 할 것. 틀렸죠? 삼 번. 다른 전기 회로에 의해 유도 장애가 생기지 않도록 할 것. 그렇죠? 삼 번이 자, 옳은 설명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고요. 사 번. 다른 방송 설비와 공용하는 경우에는 화재 시 비상경보 외의 방송을 차단할 수 없는 구조로 하여야 한다. 틀렸습니다. 차단할 수 있는, 차단할 수 있는 구조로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옳지, 옳은 설명은 삼 번, 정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비상 콘센트 설비의 전원 설치 기준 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보기 중에서 어, 비상 콘센트 설비의 전원, 자, 전원 설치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 번, 상용 전원으로부터 전력의 공급이 중단된 때에는 자동으로, 자, 자동으로 비상 전원으로부터 전력을 공급받을 수 있도록 할 것. 어때요? 자, 맞는 설명이죠? 음. 이 번, 전원 회로는 각 층에 있어서 하나의 회로만 설치할 것. 틀렸죠? 하나의 회로가 아니라 둘 이상, 둘 이상의 예, 회로를 설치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번이 예, 틀린 설명이 되겠네요. 정답은 이 번이고요. 삼 번, 비상 콘센트 설비의 비상 전원의 용량은 이십 분 이상으로 할 것. 맞죠? 이십 분 이상 맞고요. 사 번, 비상 전원의 설치 장소는 다른 장소와 뭐한다? 방화구획할 것. 예, 사 번도 옳은 설명입니다. 자, 옳지 않은 것은 몇 번? 예, 이 번이 틀린 설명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경계전류의 누설전류를 자동적으로 검출하여 이를 누전경보기의 수신부에 송신하는 것은, 자, 뭐라고 했어요? 경계전류의 누설전류를 자동적으로 검출하여, 누설전류를 자동적으로 검출하여, 딱 다 보여야 돼요. 누설전류를 검출한다? 바로 변류기에 대한 설명이죠. 그래서 이 누전경보기는 변류기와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수신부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죠. 정답은 일 번의 변류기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유도등 및 유도표지의 화재안전 기술 기준에 따라 삼선식 배선으로 상시 충전되는 유도등에 전기회로에 점멸기를 설치하는 경우 점등되어야 하는 조건으로 틀린 것은? 자, 총 다섯 가지의 조건이 있죠. 자, 보세요. 첫 번째, 오 개 소화전 설비의 펌프가 작동되는 때. 이거는 해당 사항 안 됩니다. 예, 오 개 소화전 설비의 펌프 작동할 때 아예 해당 사항이 안 되죠. 이 번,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감지기 또는 발신기가 작동되는 때. 이것도 맞는 거죠. 삼 번, 방재 업무를 통제하는 곳에서 수동으로 점등하는 때. 이것도 조건 맞고요. 사 번, 상용 전원이 정전되거나 전원선이 단선되는 때. 이것도 맞는 거죠. 그래서 옳지 않은 것 일 번입니다. 오 개 소화전 설비의 펌프가 작동되는 때 해당 사항이 안 되죠. 정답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온식 감지선형 감지기의 설치 기준 중 옳은 것은? 예, 보기 중에서 예, 옳게 설명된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일 번. 단자부와 마감 고정 금구와의 설치 간격은 오 센티미터 이내로 설치할 것. 틀렸습니다. 네, 오 센티미터 이내가 아니죠. 바로 십 센티미터 이내가 돼야 맞죠? 십 센티미터 이내가 맞고요. 다음 이 번. 감지선형 감지기의 굴곡 반경은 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할 것. 틀렸네요. 일 번과 이 번이 바뀌었어요. 십 센티미터 이상이 아니고요. 이것은 오 센티미터 이상이 돼야 맞죠. 그렇죠? 오 센티미터 이상. 삼 번. 감지기와 감지구역의 각 부분과의 수평거리가, 자, 내화 구조입니다. 기타가 아니라 내화 구조의 경우 일 종은 삼 미터 이하로 할 것. 아니죠. 요 삼 미터는, 삼 미터 이하는 일 종이 아니고 이 종입니다. 일 종 같은 경우는 삼 미터 이하가 아니고 사 점 오 미터 이하가 맞죠. 자, 틀렸어요. 사 번. 지하구나 창고의 천장 등의 지지물이 적당하지 않는 장소에서는 보조선을 설치하고 그 보조선에 설치할 것. 예, 사 번이 옳은 설명이네요. 정답 사 번이 되겠습니다. 누전경보기 수신부의 기능검사 항목이 아닌 것은? 자, 누전경보기의 예, 변류기 아니고요. 수신부예요. 누전경보기 수신부의 자, 기능검사 항목이 아닌 것. 일 번 충격시험, 이 번 절연저항시험, 삼 번 내식성시험, 사 번 전원전압 변동시험. 자, 일단 일 번의 충격시험 같은 경우는 임의 방향으로 최대 가속도 오십 지, 최대 가속도 오십 지의 충격을 오 회 가하는 시험이죠. 충격시험 해당 사항 되고요. 이 번, 자, 절연저항 시험 같은 경우는 디씨 오백 볼트의 어, 절연저항기를 측정했을 때 바로 오 메가옴 이상이 나와야 정상이죠. 예, 절연저항 시험도 예, 기능검사 항목에 해당이 됩니다. 자, 그리고 사 번에 자, 전원전압 변동시험 같은 경우는 정격전압의 자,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에서 백이십 퍼센트까지 전압을 변동시켰을 때, 어, 기능의 이상이 없도록 하는 거죠. 예, 사 번도 예, 기능검사 항목이 맞습니다. 그런데 요 내식성 시험 같은 경우는 예, 수신부의 기능 검사 항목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정답은 삼 번 내식성 시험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다음 중 자동화재 탐지 설비와 연동으로 작동하여 자동적으로 화재 발생 상황을 소방관서에 전달하는 것은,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알 수 있어요. 자, 자동적으로 화재 발생 상황을 소방관서에 전달하는 것이다. 뭐예요? 화재 발생 상황을 소방관서에 전달한다? 바로 자동화재 속보 설비에 대한 내용이죠. 그렇죠? 그래서 자동화재 탐지 설비와 연동으로 작동한다. 연동. 자탐 설비와 연동으로 작동해서 자동적으로 화재 발생 상황을 소방관서에 바로 전달하는 것이다. 이게 바로 자동화재 속보 설비가 되는 거죠. 정답 이 번입니다. 비상 조명 등의 설치 제외 기준 중 다음 괄호 안에 알맞은 것은, 자, 지금 비상 조명 등의 설치 제외 조건 중에 하나, 하나입니다. 중에서 괄호 안에 알맞은 어, 값을 물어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거실의 각 부분으로부터 하나의 출입구에 이르는 보행거리가 몇 미터 이내인 부분이다. 자, 몇 미터 이내예요? 바로, 바로 거실의 각 부분으로부터 하나의 출입구에 이르는 보행거리가 바로 십오 미터죠. 십오 미터 이내인 부분은 비상 조명 등의 설치를 제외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의 십오 미터가 네, 정답이 되겠습니다. 비상방송설비의 배선의 설치 기준 중 부속회로의 전로와 대지 사이 및 배선 상호 간의 절연 저항은 자, 일 경계구역마다 직류 이백오십 볼트의 절연 저항 측정기를 사용하여 측정한 절연 저항이 몇 메가옴 이상이 되도록 해야 하는가? 자, 얼마예요? 직류 이백오십 볼트의 자, 절연 저항 측정기를 사용해서 측정한 절연 저항 값이 얼마 이상이다? 바로 영 점 일 메가옴 이상이 나와야 정상이죠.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의 영 점 일 메가옴이 네, 정답이 되겠습니다. 휴대용 비상 조명 등의 설치 기준 중 틀린 것은 네, 보기 중에서 잘못 설명된 것 하나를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자, 영화 상영관. 영화 상영관에는 보행거리 오십 미터 이내마다 세 개 이상 설치한다. 어때요? 맞죠? 영화 상영관은 보행거리 오십 미터 이내마다 세 개 이상 설치하는 것, 이것은 맞는 거죠. 그렇죠? 이 번. 지하 상가 및 지하 역사에는 보행거리 삼십 미터 이내마다 세 개 이상을 설치한다. 자, 잘못됐죠? 여기는 보행거리가 틀렸어요. 보행거리. 자, 보행거리가 삼십 미터 이내가 아니고요. 이십오 미터 이내죠. 그렇죠? 네, 이십오 미터 이내가 돼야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 번이 네, 틀렸습니다. 삼 번. 숙박시설 또는 다중이용업소에는 객실 또는 영업장 안에 구획된 실마다 잘 보이는 곳에 한 개 이상 설치한다. 그렇죠? 숙박시설이나 다중이용업소 같은 경우는 한 개 이상 설치한다. 이거는 맞는 설명이고요. 사 번. 건전지 및 충전식 배터리의 용량은 이십 분 이상 유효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할 것. 이십 분 이상 맞죠?
예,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이 예, 틀렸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소방시설용 비상전원 수전설비의 화재안전 기술 기준에 따라 큐비클형의 설치 시설 기준으로 틀린 것은 보기 중에서 잘못된 것을 네, 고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일 번 전용 큐비클 또는 공용 큐비클식으로 설치할 것. 맞는 거죠? 네, 전용 큐비클 또는 공용 큐비클식으로 설치한다. 일 번 맞는 설명이고요. 이 번 외암은 건축물의 바닥 등에 견고하게 고정할 것. 이 번도 맞죠? 삼 번 자연 환기구에 따라 충분히 환기할 수 없는 경우에는 환기 설비를 설치할 것. 맞습니다. 사 번 공용 큐비클식의 소방회로와 일반 회로에 사용되는 배선 및 배선용 기기는 난연 재료로 구획할 것. 자, 난연 재료. 난연 재료로 구획할 것. 틀렸죠? 음, 난연 재료가 아니고요. 예, 불연 재료가 맞는 거죠. 불연 재료. 그러니까 난연 재료는 자, 타기가, 탈 수 없는 물질. 그러니까 잘 타기 어려운 거고요. 불연 재료는 아예 탈 수, 아예 탈 수 없는 문제가, 재료가 불연 재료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난연 재료가 아니고요. 불연 재료가 돼야 맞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비상 콘센트 풀박스 등의 두께는 최소 몇 밀리미터 이상의 철판을 사용하여야 하는가? 자, 지금 보시면 비상 콘센트의 풀박스입니다. 풀박스 등의 두께는 자, 철판, 철판을 사용, 사용할 경우에 자, 최소 몇 밀리미터 이상이냐? 바로 일 점 육 밀리미터 이상인 거죠. 일 점 육 밀리미터 이상. 그래서 정답은 삼 번에 일 점 육 밀리미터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유도등 및 유도표지의 화재안전 기술 기준에 따라 운동시설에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는 유도등은, 자, 지금 어디냐면 운동시설, 운동시설에 설치할 수 없는 유도등이에요. 일 번 통로 유도등, 이 번 객석 유도등, 삼 번 대형 피난구 유도등, 사 번 중형 피난구 유도등. 자, 보기 중에서, 어, 운동시설에 설치할 수 없는 유도등이 뭐냐? 바로 사 번입니다. 사 번. 사 번. 중형 피난구 유도등 같은 경우는 자, 어디에 설치를 할 수가 있냐면 자, 숙박시설 또는 오피스텔, 그리고 뭐 지하층 또는 무창층, 지하층 또는 자, 무창층, 그리고 십일 층 이상, 예, 십일 층 이상의 어, 특정 소방 대상물.
네, 이러한 곳에는 이제 중형 피난구 유도등 설치할 수 있고요. 이제 운동시설에는 설치가 불가한 거죠. 예, 정답은 사 번이 예, 정답이 되겠습니다. 비상경보설비의 축전지의 전원 전압 변동 범위로 알맞은 것은, 자, 비상경보설비의 축전지의 전원 전압 변동 범위예요. 그때 정격 전압에, 자, 보세요. 정격 전압의 어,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또는 백십 퍼센트의 전압을, 전압으로 이제 변동했을 때 이제 기능상의 이상이 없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격 전압의 구십 퍼센트 또는 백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거를 다르게 표현하자면은 정격 전압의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플러스 십 퍼센트면 백십 퍼센트, 마이너스 십 퍼센트면 구십 퍼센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정격 전압의 플러스 마이너스 십 퍼센트. 정답은 네, 이 번이, 네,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축전지의 자기방전을 보충함과 동시에 상용 부하에 대한 전력 공급은 충전기가 부담하도록 하되 충전기가 부담하기 어려운 일시적인 대전류 부하는 축전지로 하여금 부담하게 하는 충전 방식은, 자, 이런 거죠. 이걸 이제 그림으로 이제 간략하게 그려보면, 자, 여기에 충전기입니다. 충전기. 충전기 또는 예, 정류기라고 하고요. 자, 여기에 자, 보시면 축전지, 축전지와 이제 부하가 이렇게 병렬로 연결되어 있죠. 부하 병렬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여기에 충전기 또는 뭐 정류기라고 하고요. 여기가 축전지예요. 축전지. 그리고 이게 부하죠. 음, 이게 이제 계통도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일단 여기서 예, 축전지, 축전지의 자기방전을 보충함과 동시에 자, 상용 부하, 상용 부하에 대한 전력 공급은 이렇게 충전기, 충전기가 부담하도록 하되 이 충전기가 부담하기 어려운 일시적인 대전류 부하는 축전지로 하여금 부담하게 하는 충전 방식. 이게 뭐예요? 바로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부동 충전 방식에 대한 설명이죠. 그렇죠? 정답은 삼 번의 네, 부동 충전 방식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비상전원이 비상조명 등을 육십 분 이상 유효하게 작동시킬 수 있는 용량으로 하지 않아도 되는 특정 소방 대상물은, 자, 보시면 일단 비상조명 등의 그 용량은, 비상전원의 용량은 이십 분 이상 유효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예외적으로, 예외적으로, 어, 비상전원의 용량을 자, 육십 분 이상 유효하게 작동할 수 있는 자, 용량인 경우가 있어요. 자, 보기 보실까요?
자, 지하상가 맞죠? 육십 분 이상이에요. 그 다음 무창층으로서 용도가 소매시장, 이것도 맞죠? 뭐 도매시장, 소매시장 다 맞아요. 그 다음에 지하층을 제외한 층수가 십일 층 이상의 층이다. 이것도 맞는 거죠. 자, 하지만 숙박시설, 예, 숙박시설 같은 경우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숙박시설은 예, 비상조명 등의 어, 비상전원 용량은 이십 분 이상이면 충분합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 이 번 숙박시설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동화재 탐지 설비 및 시각경보장치의 화재 안전 기술 기준에 따라 특정 소방 대상물 중 화재 신호를 발신하고 그 신호를 수신 및 유효하게 제어할 수 있는 구역을 무엇이라 하는가? 자, 이거 용어의 정의인데, 아, 화재 신호를 발신하고 그 신호를 수신 및 유효하게 자, 제어할 수 있는 구역이다. 이게 뭐예요? 이게 바로 우리 왜 경계 구역의 설정 기준 배웠죠? 그겁니다. 그래서 화재 신호를 발신하고 그 신호를 수신 및 유효하게 예, 제어할 수 있는 구역을 뭐라고 한다? 바로 경계구역이라고 하는 거죠. 경계구역. 예, 정답은 삼 번의 경계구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무선통신 보조설비의 증폭기에는 비상전원이 부착된 것으로 하고 해당 비상전원의 용량은 무선통신 보조설비를 유효하게 몇 분 이상 작동시킬 수 있는 것으로 하여야 하는가? 자, 여기서 증폭기입니다. 증폭기. 자, 증폭기에는 이제 비상전원이 어, 부착된 것으로 하는데 그때의 비상전원 용량은 무선통신 보조설비를 유효하게 바로 삼십 분 이상 어, 작동할 수 있는 것으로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에 삼십 분이 네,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비상조명 등의 화재 안전 기술 기준에 따라 비상조명 등의 조도는 비상조명 등이 설치된 장소의 각 부분의 바닥에서 몇 룩스 이상이 되도록 하여야 하는가? 자, 비상조명 등의 조도는 뭐냐? 어, 비상조명 등이 설치된 장소에 자, 각 부분의 어디에서? 바닥에서. 바닥에서 얼마 이상이냐? 바로 얼마 이상이에요? 일 룩스 이상이 나와야 되는 거죠. 예, 정답은 일 번에 일 룩스가 예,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입니다. 자동화재 탐지 설비 및 시각 경보장치의 화재 안전 기술 기준에 따른 발신기의 시설 기준에 대한 내용이다. 다음 괄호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자, 이것은 어, 자동화재 탐지 설비의 발신기 어, 설치 기준에 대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자, 내용을 보시면 자, 발신기의 위치를 표시하는 표시등의, 표시등은 함의 상부에 설치하되 그 불빛은 부착면으로부터 자, 몇 도 이상이다? 십오 도 이상의 범위 안에서 부착 지점으로부터 몇 미터 이내? 십 미터 이내의 어느 곳에서도 쉽게 식별할 수 있는 적색 등으로 하여야 한다. 자, 이거 말고도 자, 함의 상부 이것도 좀 기억을 하시고요. 적색 등이라는 것도 어, 좀 기억을 해주세요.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기역에는 십오가 들어가고요. 니은은 자, 십이 들어갑니다. 자, 이것을 이제 그림으로 표현을 해보면 자, 이런 거예요. 지금 부착면이 부착면, 부착면이고, 자, 지금 적색 등으로 이렇게 자, 함의 위치를 표시해주는 자, 표시등 설치했어요. 근데 지금 이게 어, 부착면으로부터 십오 도 이상이라고 했죠? 십오 도 이상. 자, 십오 도 이상이니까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가 십오 도. 이쪽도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십오 도. 자, 라고 했을 때 십오 도 이상이니까 어디냐? 여기죠, 여기. 요만큼. 여기에요, 여기. 여기. 그리고 부착 지점으로부터 십 미터 이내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어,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전부 다 얼마? 십 미터 이내라는 거죠. 십 미터 이내. 십 미터 이내. 십 미터 이내의 어느 곳에서 또 뭐 할 수 있게? 쉽게 알아볼 수 있게 적색 등으로 설치한다는 거죠. 그래서 십오 도 이상 그리고 십 미터 이내. 그래서 정답은 네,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